안녕 안녕. 이 소녀는 너무너무 조용한 소녀예요. 목소리를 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목소리를 들을 수 없어서 너무너무 조용합니다. 키워드를 뭐라고 해야 되느냐고 여러 번 물어봤는데 조용히 얘기하는 바람에 잘 못 들었어요. 그리고 또 다그쳐서 제가 물어보기가 미안할 정도로 조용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제가 키워드를 정해버렸어요. 너무너무 조용한 소녀, 이렇게 <laughs> 그렇게 했습니다. 너무너무 조용한 소녀, 아주 조용한 소녀입니다. 왜 이렇게 조용할까요? 너무너무 조용해요. 쌍꺼풀이 딱, 속 쌍꺼풀이 딱 이쁘게 졌어요. 네, 가끔 그런데 이쁘죠? 네. 여기 매미 소리가 들리는데 한번 어떤 매미 소리인지 보겠까요? 예, 매미 소리가 들립니다. 지금 한참 더운 계절에 매미 소리를 들으면서 스케치를 해봅니다. 앞쪽으로 애교 머리가 이렇게 싹 내려왔어요. 내려오고 이렇게 됩니다. 여기다 한 가닥 더 내려오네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르마가 딱 쳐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 광선이 살짝 받으면서 아주 예쁜 얼굴이 나타납니다. 조용하고 예쁜 얼굴입니다. 머리가 상당히 길어요. 상당히 깁니다. 이쪽 머리도 긴데 이쪽 머리는 광선을 받아서 좀 밝습니다. 예, 이렇게 밝습니다. 이렇게 밝습니다. 예쁜 얼굴.
너무너무 귀엽죠? 예쁜 얼굴입니다. 너무 이 얼굴이 예뻐서 잘못하면 망가질까봐 조심하고 있는 중입니다. 예쁜 입술을 그려드리려고 해요. 예쁜 입술을, 조용한 입술입니다. <laughs> 조용한 입술이라고 그러니까 이상하죠? 예쁜 입술입니다. 예쁜 입술입니다. 네. 왜 한쪽만 그렸냐고요? 예. 더 밝은데 이쪽은 한쪽은 밝고 한쪽은 어둡습니다. 그래서 한쪽은 좀 더 연하게 합니다. 예, 예쁘게 나왔습니다. 예쁜 입술입니다. 자, 조금 진하게 들어갈 필요가 있을까요? 여기 쪽만 약간 진하게 하면 되겠네요. 예, 그리고 다른 곳은 더 진할 이유가 없습니다. 예쁜 얼굴이기 때문에 요 앞에 무슨 색깔로 되어 있나요? 예, 자주색인데 이렇게 무늬 줄이 하나 두 개, 한 줄 가볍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흰 줄도 있네요. 그리고 요 밑에 영어로 써 있네요. A, Z, Z, Y, 아지, 아지, 아지라고 그러나요? 예, 예쁜 얼굴. 자, 그럼 여기서 라이트도 줘봐야 되겠죠? 이쪽은 밝게 빛납니다. 이쪽이 밝게 광선을 받았어요. 이렇게 받고 여기 콧날도 이렇게 딱 받습니다. 여기 이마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짠! 턱이 살짝 광선 받았죠? 입술은 흰 걸로, 흰색으로 반짝하는 걸 보면 되겠다. 반짝, 예, 됐습니다. 여기에 라이트가 살짝 살짝 쳤죠? 이렇게 되고 여기도 광선이 살짝 비칩니다. 예. 글씨에 흰테가 딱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여기도 흰 줄이 하나 있습니다. 흰 줄이 이렇게 있는데, 예, 이건 좀 가는 흰 줄로 해야 되겠네요. 다른 걸로 하죠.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예쁜 얼굴 나왔죠? 예. 눈을 조금 더 수정할까요? 진하게. 예. 매미 소리 제가 찍찍 스르레미예요, 매미예요. 저는 스르레미와 매미를 분간하기 좀 힘듭니다. 매미는 맴맴맴, 근데 지금 얘는 쓰리 스르르라는 거 보니까 스르레미일지도 몰라요. <laughs> 자, 예쁜 소리 없는 소녀. 글쎄, 이 예쁜 소리 없는 소녀는 쇼트 영상에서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름을? 이름이 아니라 음악을 뭘로 넣어야 될까요? 고민이 생기네요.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쇼트 영상 확인하는 대로 바로 카톡에 집어넣어 가지고 공유해서 카톡에 넣어서 간직하세요. 또 봬요.